안녕하세요. 저는 뉴트리션 앤 피트니스 김재환 트레이너라고 하고요. 제목을 보면 책 리뷰를 통한 어깨를 안전하게 쓰는 법이라고 해놨는데 이제 그냥 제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이렇게 적었고요. 간단하게 책에 나온 이제 어깨를 안전하게 쓰는 법을 이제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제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책의 종류는 뉴만 키네올리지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이제 교정운동 솔루션이라고 하는 이 책도 같이 포함을 시켰는데 이거 정말 좋습니다. 이 책 한번 꼭 읽어보시고 가격은 한 5만원 좀 넘는 것 같거든요. 이제 한번 봐보시고요. 넘어가면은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몸통의 안정성, 이걸 정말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 제가 제일 이렇게 적어놨죠. 팔과 다리의 운동장. 근데 몸통은 팔과 다리의 운동장이 되어주는데 그 운동장의 질을 이제 우리가 이제 근육의 힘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몸통의 안정성이 단단할수록 팔과 다리는 아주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근육들이 적절한 타이밍과 알맞은 힘으로 몸통을 1차적으로 안정화시킨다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 되고, 그리고 팔, 다리를 움직이는 근육들에 대한 견고한 바닥부를 제공한다고 나와 있죠. 네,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 건데 넘어가면은 이제 그냥 제가 그냥 그림을 그려놨어요. 간단하게 진흙바닥과 아스팔트 위에 있는 사람 이렇게 두 가지로 보면 되는데, 진흙 바닥에 있는 사람이 잘 뛸까요? 아스팔트 위에 있는 사람이 잘 뛸까요? 이제 보면은 당연히 아스팔트겠죠?
아스팔트요. 아스팔트.
당연히 아스팔트입니다. 그러면은 몸통의 안정성으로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사람 자체는 팔다리고 이제 진흙, 몸통이 진흙처럼 그냥 흐물흐물하다면은 팔과 다리에는 엄청나게 힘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아스팔트처럼 지면이 단단하면은 팔과 다리는 아주 편안하게 뛰어다닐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퍼포먼스의 질이 달라지죠. 달리기 속도도 다 달라질 거고 힘도 달라질 거고. 그러면은 넘어가면은 그럼 어깨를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여기서 나와 있는 이제 근육, 그러니까 뼈를 이동시켜주는 애들이 주로 먼쪽 가동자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 두 개가 서로 상호작용이 돼야 되거든요. 그 안 좋은 게 뭐냐면 먼쪽 가동자, 그러니까 이제 뭐 삼각근만 쓰려고 한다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뭐 대퇴 사두근만 써야 된다, 직근만 써야 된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은 이 한쪽만 발달하게 돼서 몸의 밸런스가 다 깨지고 그때 이제 부상을 초래하게 되겠죠.
어깨도 똑같이 이제 두 개 다 같이 써야 된다. 이거 한번 알고 있으면 되고요. 한번 읽어보면은 이러한 근육들은 단독적으로 작용하기보다는 이 영역의 다양한 관절들에 대해 조절을 강화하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상호작용한다. 그러니까 뭐든지 다 같이 써야 됩니다. 예를 들어 어깨면에서 어깨를 벌림시키는 데 필요한 근육의 상호작용을 고려를 해보면은 side lateral raise죠. 사레레. 어깨 세모근과 돌림근띠, 삼각근, 회전근개와 같은 근육들은 어깨뼈와 빗장뼈, 쇄골, 날개뼈를 효율적으로 안정시키기 위해 앞톱니근 및 등세모근과 동시 활성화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사레레 할 때 승모근과 전거근을 써야 돼요. 무조건 같이 써야 됩니다. 동시 활성이 돼야 돼요. 이게 제일 포인트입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가슴 근육과 등 근육도 같이 포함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그냥 다 쓰세요. 모두 다 동시 활성화돼. 그러니까 뭔가 하나만 쓰이게 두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배우셔야겠죠, 자세를. 그리고 근육은 쓰이면 자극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자세를 잘 잡았다면은 꼭 이 전거근, 등세모근 이런 거에 긴장감을 한번 느껴보시는 게 내가 잘하고 있는지의 지표가 되지 않을까. 그럼 다시 넘어가면은 이번에는 교정운동 솔루션 책인데 여기서는 경추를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이제 경추는 견갑골 안정화근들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경추에는. 그래서 경추를 잘 세운다면은 견갑골 주변 안정화근들이 쓰이면서 날개뼈를 잘 잡아주겠죠. 그래서 조금 더 읽어보면은 경추에 생기는 만성적인 자극, 그러니까 목이 굽거나 해서 생기는 자극들은 핵심적인 견갑골 안정근들의 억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C의 5번, 6번의 이제 디스크 레벨에 자주 이제 추간판 탈출증이 디스크가 잘 발생을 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장흉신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전거근의 운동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제 얘네들이 눌리게 되면은 이제 근육들이 잘 사용되지 않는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목을 잘 사용하라고 하는데, 넘어가 보면은 그냥 이런 거 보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골반, 허리, 그리고 흉추, 목은 다 연결돼 있어요. 여기 톱니바퀴처럼. 그러니까 하나가 무너지면은 다른 데도 같이 무너지는 형태가 되는데, 그러니까 목을 세우게 되면은 허리와 흉추도 잘 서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제 경추를 잘 세우면은 등에 있는 근육들이 이제 뭔가 쓰이는 게 느껴지실 건데, 특히 전거근, 승모근이 제일 느낌이 나실 거예요. 뭐 광배근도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 저는 가슴까지 느껴지더라고요. 복사근은 컨디션이 좋으면 좀 느껴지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힘이 들어간다는 게 포인트니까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셔야 돼요. 목을 세우고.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는 거는 승모근과 전거근 꼭 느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잘하고 있다면 그 부위에 자극이 느껴질 것이고, 목을 잘 세우면은 등의 자극을 진짜 꼭 느껴보자. 끝입니다. <laughs>